여러분, 자식을 믿지 마십시오. 내 뱃속으로 낳아 내 피를 먹여 키운 자식이 늙고 병든 나를 쓰레기처럼 폐가에 내다 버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오늘 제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들려드릴 이 이야기는 짐승만도 못한 내 자식들에 대한 처절한 복수의 기록입니다. 내 이름은 오진만. 평생을 뜨거운 가마솥 앞에서 돼지 사골을 우려내며 살았다. 내 몸에선 늘 비릿한 돼지 냄새가 났지. 하지만 나는 그 냄새가 부끄럽지 않았다. 그 냄새야말로 내 아들 태수를 입히고 먹이고 대학까지 보내 인간 구실하게 만든 훈장이었으니까. 진만식당, 내 이름 석자를 건 그 가게는 이 지역의 전설이었다. 새벽 4시면 어김없이 불을 켰고 24시간 꺼지지 않는 육수 불꽃처럼 내 인생도 치열하게 타올랐다. 사람들은 내 순대국을 용의 눈물이라 불렀다. 한 숟가락 뜨면 속이 뻥 뚫리고 두 숟가락 뜨면 눈물이 날 만큼 깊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이었다. 하지만 내 몸이 늙고 병들자 그 자랑스러운 냄새는 자식들에게 그저 악취가 되어버렸다. 어느 날이었다. 주방에서 육수를 걷어내고 거실로 들어서는데 며느리 소희가 코를 움켜쥐며 안방으로 도망치듯 들어가는 걸 보았다.
아우 여보, 아버님 방이랑 우리 방이랑 격리 좀 시키면 안 돼? 온 집안에 돼지 냄새가 배서 아주 머리가 깨질 것 같아. 내 친구들 초대도 못하겠어. 창피해서.
쉬 들으셔. 좀 참아. 아버지가 평생 저러고 사셨는데 어떡하냐. 냄새 좀 난다고 내쫓을 수도 없고.
방문 틈으로 새어나오는 그 소리를 듣고 나는 멈춰 섰다. 내쫓을 수도 없고 아들에게 나는 이제 부양해야 할 아버지가 아니라 처치 곤란한 짐짝이 되어 있었다. 가슴 한구석이 서늘하게 무너져 내렸다. 그때 알아챘어야 했다. 이 서늘함이 다가올 지옥의 예고편이었다는 것을. 며칠 뒤 태수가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눈에는 거짓 눈물을 글썽이며.
아버지, 제가 불효자입니다. 아버지 편히 모시고 싶은데 식당 일 때문에 집안이 너무 시끄러워서 공기 좋고 조용한 곳에 별장을 하나 마련했어요. 거기서 요양 좀 하고 계시면 제가 주말마다 찾아뵐게요. 식당은 제가 정말 잘 키워보겠습니다.
나는 바보처럼 고개를 끄덕였다. 아들의 그 가식적인 눈물이 진짜인 줄 알았다. 내 평생의 비법이 담긴 육수 레시피 노트를 녀석의 손에 쥐어주며 나는 그렇게 매 발로 지옥행 열차에 올랐다. 승합차는 도심을 벗어나 한참을 달렸다.
요양원이나 별장이 나올 거라 기대했던 내 눈앞에 나타난 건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외딴 섬, 그리고 파도 소리만 흉흉한 낡은 폐가였다. 창문에는 거미줄이 쳐져 있고 마당에는 잡풀이 무성한 사람이 살았다고는 믿기 힘든 흉가. 차에서 내린 나는 본능적으로 뒷걸음질 쳤다. 태수야, 여기가 대체 어디냐? 설마 나보고 여기서 살라는 거냐? 여긴 사람이 살 곳이 아니지 않느냐? 하지만 태수는 대답 대신 내 짐가방을 마당 구석에 휙 던져버렸다. 그리고 며느리 소희는 싸늘하게 웃으며 내게 다가왔다.
아버님 요양원은 돈이 얼만 줄 아세요? 식당 매출도 예전 같지 않은데 우리도 먹고 살아야죠. 여기 임대료도 없고 조용하고 딱 좋잖아요. 밥이랑 물은 여기 뒀으니 아껴서 드세요. 우린 바빠서 자주 못 와요.
그제야 알았다. 이것은 요양이 아니라 유기였다. 늙은 개를 내다 버리듯 아버지를 섬에 버린 것이다. 나는 아들의 바짓가랑이를 잡고 매달렸다. 태수야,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대학 갈 때 내 피를 팔아서 등록금 댔다. 내가 사업 말아먹었을 때 내가 가게 판 돈으로 메워줬어. 그런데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제발 나를 데려가 다오.
아버지는 그게 문제예요. 옛날 얘기 좀 그만하세요. 아버지 냄새 때문에 손님이 끊긴다고요. 제발 죽은 듯이 좀 계세요. 네? 우리도 좀 살자고요.
태수는 나를 거칠게 밀쳐냈다. 나는 흙바닥에 나뒹굴었다. 쾅 육중한 철문이 닫히고 자물쇠가 잠기는 소리가 들렸다. 멀어지는 자동차 소리. 나는 피가 나도록 문을 두드리며 울부짖었지만 돌아오는 건 갈매기의 비웃음 소리뿐이었다. 폐가에서의 삶은 짐승의 시간이었다. 녀석들이 던져두고 간 컵라면 몇 개와 생수통은 일주일 만에 바닥이 났다. 배고픔에 지쳐 기어다니던 나는 쥐가 파먹다 남은 고구마 껍질을 씹었고 빗물을 받아 목을 축였다. 밤이면 파도 소리가 귀신 울음소리처럼 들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차라리 혀를 깨물고 죽자. 수백 번도 더 생각했다. 하지만 죽을 수 없었다. 이대로 죽으면 내 인생은 자식에게 버림받은 비참한 노인으로 끝난다. 억울해서 분해서 눈을 감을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땔감을 찾으려고 폐가 구석에 처박힌 곰팡이 쓴 궤짝을 뒤지던 내 손에 낡은 서류 봉투 하나가 잡혔다. 이게 뭐지? 그건 30년 전 내가 이 섬에 놀러왔다가 헐값에 사두었던 땅 문서였다. 워낙 똥값이라 잊고 살았던 내 명의의 땅. 그리고 그 밑에는 또 하나의 서류가 있었다. 젊은 시절 혹시나 누가 내 육수 맛을 훔쳐갈까봐 변리사를 통해 받아두었던 육수 제조 특허증.
버려진 폐가, 버려진 서류, 버려진 노인. 그 순간 내 머릿속에 번개 같은 생각이 스쳤다. 나는 미친 듯이 웃기 시작했다. 하하, 그래. 하늘이 나를 버리지 않았어. 태수야, 소희야, 너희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다. 내가 반드시 살아서 너희가 깡 멍석 위에서 춤을 춰주마. 죽기 살기로 폐가를 탈출해 갯바위에서 기절해 있던 나를 구해준 건 섬마을에서 작은 식당을 하는 아가씨 윤세아였다. 그녀의 도움으로 기력을 회복한 나는 곧장 변호사를 찾아갔다. 놀라운 사실이 기다리고 있었다. 내가 갇혀있던 그 폐가가 있는 섬이 대규모 해양 리조트로 개발된다는 것이었다. 내 땅의 보상금만 무려 300억. 30년 전 똥값이 황금이 되어 돌아왔다. 나는 그 돈으로 최고급 양복을 맞춰 입고 윤세아를 대동해 서울로 향했다. 내 목표는 단 하나. 아들 부부의 파멸이었다. 아들은 내 비법을 훔쳐 뉴진만 식당이라는 프랜차이즈를 내고 승승장구하고 있었다. 1호점, 2호점, 전국에 100개가 넘는 가게를 냈더구나. TV에 나와 아버지의 맛을 이어가겠습니다 라고 인터뷰하는 며느리의 뻔뻔한 낯짝을 보며 나는 이를 갈았다. 나는 아들의 본점 바로 맞은편 가장 목 좋은 건물을 통째로 사들였다. 그리고 간판을 내걸었다. 원조의 귀한 진짜 진만 순대국. 오픈 첫날 가게 앞에는 화환이 줄을 이었다. 가짜는 가라, 진짜가 왔다 하는 현수막이 바람에 펄럭였다. 소문을 들은 손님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었다. 아들 가게의 손님들이 하나둘 우리 가게로 넘어오기 시작했다.
와, 대박. 이게 진짜네. 저 앞집은 국물이 맹탕이던데 여긴 한 입 먹으니까 옛날 그 맛 그대로야.
그러게. 아들이 한다는 집은 조미료 맛만 나더니 역시 원조 할아버지가 끓인 게 진국이네.
맞은편 가게 유리창 너머로 사색이 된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이 보였다. 녀석들은 죽은 줄 알았던 아버지가 멀쩡히 살아서 그것도 바로 코앞에 으리으리한 가게를 차렸으니 귀신을 본 듯 했을 거다. 아니나 다를까 며느리 소희가 씩씩거리며 우리 가게 문을 박차고 들어왔다.
아버님, 이게 대체 무슨 짓이에요? 노망 나셨어요. 죽은 줄 알고 장례까지 치르려고 했는데 어디서 떼돈을 벌어와서 자식 앞길을 막아요. 당장 가게 접으세요. 안 그럼 경찰 부를 거예요.
나는 국자를 내려놓고 천천히 걸어 나갔다. 그리고 며느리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며 내 인생 처음으로 며느리의 뺨을 후려갈겼다. 짝 하는 소리가 식당 안을 쩌렁쩌렁 울렸다. 닥쳐라. 내 장례를 치러. 산 사람을 섬에 갖다 버리고 장례를 치러. 경찰 불러라. 당장 불러. 내가 경찰 앞에서 누가 누굴 버렸는지, 내년이 내 통장에서 돈을 얼마나 빼돌렸는지 낱낱이 불어줄 테니.
아, 아버님, 그게 무슨.
내 눈앞에서 꺼져라.
이건 시작일 뿐이다. 너희가 훔쳐간 내 이름, 내 인생, 뼈 한 조각까지 다 찾아올 테니 기다려라. 그날 이후 전쟁이 시작되었다. 놈들은 비열했다. 밤에 몰래 와서 가게 유리창을 깨고 인터넷에 위생불량이라는 가짜 리뷰를 도배했다. 심지어 깡패들을 동원해 손님들을 위협하기까지 했다. 하지만 나는 물러서지 않았다. 식당 곳곳에 TV를 설치해 그들의 만행을 모두 녹화했다. 그리고 윤세아와 함께 방송국 탐사보도 팀에 제보했다. 단독 보도, 유명 프랜차이즈의 두 얼굴, 패륜과 갑질의 실체. 방송이 나가는 날 온 국민이 경악했다. 아들이 늙은 아버지를 폐가에 유기하는 장면, 내가 몰래 녹음해둔 음성 파일, 며느리가 경쟁 가게의 테러를 사주하는 CCTV 영상, 그리고 프랜차이즈 본사의 재료 바꿔치기 비리까지 모든 것이 전파를 탔다. 아들 부부의 가게에는 계란이 날아들었고 불매 운동이 들불처럼 번졌다. 가맹점주들은 소송을 걸었고 며느리의 횡령 사실까지 드러나 검찰 조사가 시작되었다. 거대했던 그들의 모래성은 파도 앞에 모래알처럼 순식간에 쓸려나갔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느 밤이었다. 가게 문을 닫으려는데 누군가 빗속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게 보였다. 쫄딱 젖은 생쥐 꼴을 한 태수와 소희였다.
아버지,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저희 지금 오갈 데도 없어요. 집도 경매 넘어가고 빚쟁이들한테 쫓기고 있어요. 아버지 돈 많으시잖아요. 저희 빚줄이잖아요.
아버님, 제가 잘못했어요. 귀신이 들렸었나 봐요. 손주들 생각해서라도 제발.
나는 우산을 받쳐 들고 그들 앞에 섰다. 300억 자산가, 건물주 오진만, 그리고 그 앞에 엎드린 패륜아들. 나는 주머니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다. 녀석들의 눈이 희망으로 반짝였다. 돈 봉투인 줄 알았겠지. 나는 봉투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녀석들의 얼굴 앞에 던졌다. 그것은 가족 관계 단절 확인서와 내 전 재산을 사회와 손주들에게만 환원하겠다는 유언 공증서였다. 핏줄, 너희가 나를 그 차가운 폐가 바닥에 내던졌을 때 내 핏줄은 거기서 다 말라버렸다. 너희에게 줄 돈은 단 10원도 없다. 내 돈은 내 명예를 지키는데, 그리고 너희 같은 자식에게 버림받은 독거노인들을 위해 쓸 것이다.
아버지, 제발요. 아버지.
그리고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라. 다음에 내 눈에 띄면 그땐 주거 침입으로 바로 감옥에 쳐넣을 테니. 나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게 문을 닫았다. 빗속에서 울부짖는 녀석들의 비명 소리가 들렸지만 내 마음은 이상하리만치 고요했다. 슬픔도 분노도 없었다. 그저 묵은 체증이 내려간 듯 시원했다. 나는 주방으로 들어갔다.
가마솥에서는 여전히 뽀얀 육수가 끓고 있었다. 구수하고 진한 내 인생의 냄새. 나는 국자로 국물을 한입 떠서 맛보았다. 허허, 거참. 오늘따라 국물 맛 한번 끝내주게 달구나. 용의 눈물은 이제 더 이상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 인생을 되찾은 승리의 땀방울이었다. 나는 다시 앞치마 끈을 질끈 동여매었다. 아직 끓여야 할 국밥이 그리고 살아가야 할 내 진짜 인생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희생만 강요받던 제 삶은 그 폐가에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야 비로소 저 자신을 위한 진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자식에게 모든 걸 주는 것만이 사랑은 아닙니다. 나 자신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남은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만드는 길이니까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답답한 속을 조금이라도 시원하게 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저였다면 무릎 꿇고 비는 아들을 용서하셨을까요? 아니면 저처럼 내치셨을까요? 여러분의 지혜로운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